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과 말씀 한번 볼 텐데 우리 로마서 8장 38절에서부터 3절까지의 말씀 먼저 함께 속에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38절로부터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또 성경책을 펴시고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오늘은 우리 중고등부 찬양팀, 학생 찬양팀 특송, 영상 특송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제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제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라. 나를 창세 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제 생각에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고 나의 마음을 아시오니 내 영혼의 길도 인도하소서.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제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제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라. 나를 창세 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제 생각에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네, 드럼도 있었다는 것을 잊지 않고. 어때요? 텔레비전에 내가 나오니까 어때요? 어색해? 네, 어색하기도 하고 내 목소리 들으니까 이상하기도 하고 좀 좋은 것 같아요. 기회가 되면 계속해서 이런 영상 찬양들을 우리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자막하느라고 우리 하늘이가 열심히 애썼어요. 전도사님은 제목 진짜 마지막 찬양팀이라고 했나? 편집을 두 번 했거든요. 첫 번째 때 화질이 너무 안 좋다 하느라 다시 보내줄게, 다시 해보자, 네 하고 진짜 마지막. <laughs> 정말 고생 많았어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요, 성부 하나님입니다. 성부 하나님. 여러분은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이 알고 있거나 생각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하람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야? 알고 있는 하나님이나 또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
자비로운.
자비로운 하나님. 시몬이는?
김지영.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맞아요. 자비롭고 전지전능하시고 또 공의로우시고 뭐죠? 긍휼하시고 거룩하시고 사랑이 많으시고 죄를 미워하시고 또 겸손한 자를 높이시고 우상 숭배를 싫어하시고 기타 등등 많이 있겠죠. 이런 우리가 아는 하나님을 잘 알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성경에 나오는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보지 않고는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39절에 보니까요. 그 무엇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말씀하는데 그 사랑은 예수님 안에서 나타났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데 어디서? 예수님 안에서 나타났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예수님 안에 사랑을 나타내셨을까요, 여러분?
로마서 5장 6절에 그 답을 주고 있습니다. 뭐죠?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뭐죠? 약속한 대로, 이미 약속한 대로 예수님 안에서 사랑을 나타내시기로 이미 약속했다는 거죠. 언제? 창세 전에. 우리가 에베소서 1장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뭐죠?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들 때부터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시기로 약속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참 놀랍죠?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예수님 안에 사랑을 나타내셨을까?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로마서 5장 8절을 보면요. 우리가 아직 뭐 되었을 때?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누구의 사랑을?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어떻게 나타내셨다고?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예수님께서 죽으심을 통하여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수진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타내셨다는 겁니다. 누구를 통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자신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랑이었는지 우리가 참 이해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앞에 쉬운 이해를 돕기 위해서 단편 영화 한 편을 준비했어요. 영화 안 보신 지 오래됐죠? 네, 영화 한 편 보기는 좀 어려우니까 이 시간 단편 영화 한 편 볼 건데요. 2003년에 개봉한 체코의 단편 영화예요. 이거는 2004년도에 작품 시상을 받았던 그런 건데요. 제목은 모스트입니다. 체코어로 다리라는 뜻이에요. 우리 사람 다리 말고 우리 교량 다리 있잖아요. 배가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다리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 다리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아버지와 아들에 대한 사랑을 다룬 그런 단편 영화인데요. 이 영화를 혹시 보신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이 시간 여러분이 이 영화를 볼 때 아버지는 하나님이다, 그리고 거기에 나오는 아들은 예수님이다, 이렇게 한번 여러분이 생각해 보시고 한 7분 정도 되는 그런 짧은 우리 하이라이트만 볼 건데요. 한번 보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Vždycky, když svítí, tak víš, že na tebe někdo myslí.
Ty jsi hlava. A teď doopravdy. Víš co? Bychom museli zrušit plece.
Za hodinu pojede vlak, jo? Za 30 minut pro tebe přijdu a půjdeme nahoru a budeme pouštět šoupátka, jo?
Jaký šopátka?
Položíme most, no mostem položíme most, jo?
Jo!
30 minut sedět, nikam neběhat. Jo, jasně.
Tati! Tati, ten vlak jede moc brzo!
Láďo! Láďo! Láďo!
Kde máte oheň? Oheň. I'm sorry. You are a nice boy, but I'm too beautiful for you. Goodbye, bread from America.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눈물 찔끔 날 뻔했죠. 여러분, 사랑 이야기는 언제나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마음이 돌덩이인 사람이 아니고서는 언제나 사랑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의 마음을 울리고 또 움직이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드라마, 영화, 음악 할 것 없이 우리 삶에, 우리 인간의 삶에는 사랑을 빼놓을 수 없는 이유가 뭘까요? 왜 우리 모든 삶 가운데 사랑이 들어가 있을까요? 드라마를 봐도 사랑 이야기, 음악을 들어도 사랑 이야기, 영화를 봐도 사랑 이야기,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사랑의 이야기들이 펼쳐지고 있죠. 왜 사랑이 빠질 수가 없을까요? 바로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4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여러분, 세상을 만드신 분이 사랑 그 자체이시기 때문이에요. 사랑이신 분이 사람을 만드셨기 때문에 사람은 늘 사랑을 갈망하고 생각하게 된다는 겁니다. 모든 인간은 사랑받기를 원하고 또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그렇죠, 여러분도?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보면요, 우리 인간의 사랑은 참 불완전한 것 같습니다. 사랑은 하지만 우리 모두 사랑은 하면서 살아가죠. 근데 그 사랑은 잘못되게 표현되었건 뭐든 간에 우리의 사랑은 결과적으로 상처 주는 사랑이 되기도 하고요, 상처되는 사랑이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사랑, 어디 참 완벽한 사랑은 찾아볼 수 없을까요? 우리가? 좀 완벽한 사랑 한번 찾아보고 싶다. 방금 이렇게 타인을 위하여서 자기 아들을 희생하면서까지, 친척도 아니잖아요. 모르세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생각해서 자기 아들을, 사랑하는 아들을 희생할 수 있는 그런 사랑, 참 다행히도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찾을 수 있습니다. 뭐죠? 완전한 사랑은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자기 아들을 내어주기까지 하신 그 사랑, 우리가 찾던 사랑이 바로 내면 깊숙한 곳에서 근본적으로 갈망하던 그 사랑이 십자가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요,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답을 찾지 못하고 살아가는 모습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내면의 깊숙한 공허함을 무엇으로 채워야 하는지 우리가 답을 모르고 많은 사람들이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죠? 우리는 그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이것저것 여러분 시도하면서 살아가시죠. 게임으로도 나의 공허함을 채우고, 어떤 쾌락으로도 나의 공허함을 채우고, 남자친구, 여자친구로도 나의 공허함을 채우려고 하고, 어떤 문화 소비를 통하여서도 그 공허함을 채우려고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맛있는 건 먹으면 내 안에 부족함이 채워지나요? 정말 그런가요? 아무리 맛있는 걸 먹어도요, 오늘 많이 먹어도 당장 오늘 아침에 많이 먹어도 저녁 되면은 배고픈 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아무리 맛있다고 해도 우리가 많이 먹어봤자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물리게 되고 별로 먹고 싶지 않게 된다는 거죠. 음식으로도 우리의 공허함, 우리의 부족함을 채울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전도사님, 저는 원하는 대학이 가면은 제가 한 빈 곳이 일단 채워질 것 같아요. 대학 정말 중요하잖아요. 정말 그런가요? 대학 가면 고등학교의 삶보다 나아질까요? 한번 가보세요. 그러면 대학 말고 전도사님, 원하는 직장에 취직하면은 그 부족함이 채워질 것 같아요. 전도사님, 정말 그런가요? 이 직장 생활하고 계시는 <laughs> 웃음으로. 여러분, 돈이 많으면 우리의 부족함이 채워질까요? 정말 그럴까요? 돈이 많으면 그걸로 채워진다면 우리는 더 이상 우울하지 않겠죠. 스스로 목숨을 끊는 부자들은 나타나지 않아야지 정상이겠죠. 돈으로도 채울 수가 없어요. 그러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 채울 수 있을까요? 정말 그 사랑으로 채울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 무엇으로도 우리가 채울 수 없다는 것을 우리 인생을 통해서 돌아보고 점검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어떤가요? 가지면 더 가지고 싶고 높아지면 더 높아지고 싶은 게 우리 인간의 마음입니다. 그런 우리 인간의 마음 한켠에는 언제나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불안과 공허감이 자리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느끼고 계시죠? 내가 살아가면서 알지 못할 불안감과 또 공허함들, 죽음에 대한 불안과 고통스러운 인생의 연속이라는 겁니다. 우리 안에 문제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책은요, 여러분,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무엇으로 여러분 채우려고 아무리 달려내도 이루어내도 채울 수 없다는 것을 빨리 깨닫는 게 우리에게 참 은혜겠죠. 아버지가 아들을 희생해서 죽음을 면했던 기차 안의 수많은 사람들은요, 아들의 희생에 대해 듣기 전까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 여자가 그 아버지의 우는 모습을 보고 그랬죠. 저 남자에게 무슨 일이 있는 걸까? 그 사연을 듣기 전에는 모른다는 거죠. 우리도 동일합니다, 여러분. 2000년 전에, 아니 창세 전에 하나님께서 어떤 계획을 세우시고 도대체 어떤 분이 죽으셨는지 우리가 알지 못한다면은 기차 안의 사람들과 똑같다는 거예요. 감사하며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냥 그렇게 주어진 삶이구나. 그저 오늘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구나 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제까지는 우리가 예수님의 희생에 대해서 모르고 살았다면요, 이제부터, 오늘부터는 예수님의 희생에 대해서 우리가 기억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게 뭐죠? 오늘의 예배죠. 희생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예배는 기쁨이 있는 거예요. 기차 안에 여러분이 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저 아들이 죽었어요. 그 사연을 들었어요. 저 남자 아저씨한테 얼마나 감사할까요? 감사한 말 한마디라도 하겠죠. 우리 예배가 그것이란 말입니다. 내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사실을 우리가 이제 예배를 통해서 알았으니 이 자리에 나와서 뭐 하는 거죠? 내 감정과 내 슬픔과 내 연약함 붙들어주세요. 이런 찬양으로 내가 위로받는 그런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만을 높이는 예배, 찬양들이 일어나는 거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 내 중심의 삶에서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바뀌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내가 없어지고 하나님이 내 삶의 자리에 중심을 잡게 된다는 거죠. 나로서는 불완전한 인생, 공허한 인생 빼버리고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시고 그 퍼즐 조각을 맞추는 순간 우리 삶은 해방되게 됩니다. 뭐죠? 이때까지 우리가 어디에 매여서 살았습니까? 죄에 대하여서 매여 살았잖아요. 우린 죄인이야, 나는 죄인이야. 죄책감에 시달리며 우리의 부족한 모습에 나의 연약해 빠진, 나약해 빠진 모습 가운데 우리가 한탄해하면서 고통 가운데 소리쳐가면서 우리가 인생을 허비하면서 살아가는데 예수님의 그 소식을 듣고 그 사건을 들은 순간 우리는 그 모든 것에 해방된다는 거죠. 너무 힘들고 괴로웠지만 예수님의 희생을 통하여서 그 무거운 멍에를 내려주셨다는 거죠. 우리가 이사야 말씀 묵상하고 있잖아요. 그 모든 악한 앗수르와 그 나라들을 통하여서 너희들을 심판하고 너희를 혼내겠지만 너희를 멸망시키려는 것이 아니다. 너희를 책망하고 혼내고 너희가 올바른 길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내가 그 나라들을 들어 사용한다. 하지만 그 나라들은 내가 마지막에 심판할 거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어려운 삶이 있다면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믿음의 사람이라면요. 내가 지금 잘못된 길로 가고 있어서 내 삶은 힘듦이 찾아오지 않았을까? 어렵지 않을까? 관계의 문제가 있지 않을까? 내 건강의 문제, 내 가족의 문제가 있지 않을까? 먼저 우리는 첫 번째로 그것을 점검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꼭 그렇다는 것은 아니지만 둘째로 우리가 우리 믿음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혹 연단시키시고 어떤 시험으로 나를 더 선한 길로 이끄시려는 게 아니실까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 믿음 가운데 또 삶 가운데 생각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필요한 거죠.
여러분, 인간은요, 하나님의 사랑을 배신하고 관계가 끊어져 버리는 실수를 우리가 저질렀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저질렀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우리의 대표자, 인류의 대표자 아담이 그 실수를 저질렀으니까 우리 대표, 국가대표 아시죠? 우리 축구 지면은 우리나라가 지고 내가 진 거잖아요. 우리 인류의 대표자 아담이 그 끊어져 버리고 그 사랑을 버린 실수를 했지만 예수님께서는요, 그 실수를 자신의 희생으로 덮어주셨습니다. 무마시켜 주셨어요. 없던 걸로 하자. 없던 걸로는 안 되지만 반드시 피가 필요하지만 니네 잘못에는 대가가 필요하고 그 질서가 내가 세운 질서지만 그걸 내가 해결하기 위해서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겠다. 그리고 내 사랑하는 아들로 그 사랑을 덮어주겠다. 그게 내가 너희를 향한 사랑이다 라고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거죠. 기차의 이야기가 많이 우리가 오버립돼서 생각되어지죠. 하나님과 다시 사랑할 수 있도록 다리 역할을 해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은요, 내 엄마랑 했을 때, 내 친구랑 하는 우정, 내 사랑하는 사람과 했을 때 완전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하고만 했을 때 완전한 사랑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사랑은 모형일 뿐입니다. 그림자일 뿐이에요. 아, 이게 사랑이구나. 부모님이 되어보면요, 또 누군가를 케어해보고 여러분이 사랑해보게 되면요, 하나님의 사랑을 조금씩이라도 느껴볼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많이 사랑하세요. 사랑을 표현하십시오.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좋아한다고 용기 내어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 생각나고 애걸복걸하면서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사랑이 이거와는 비교도 안 되는 사랑이라고 하는데 도대체 어떤 사랑일까? 내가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 하나님과 사랑할 때 그 사랑은 비로소 완전해지고 우리는 더 이상 사랑이 목마르지 않을 겁니다. 다른 사랑들, 다른 것들로 내 공허함과 내 갈망을 채워나가지 않을 거란 말입니다. 여러분, 평생 동안 이 문장이 여러분의 가슴 가운데 새겨져서 기억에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려운 시기에는 더욱더 힘이 되겠죠. 하지만 여러분이 잘 될 때, 더 하나님께 축복하는 시간일 때에도 지금 여러분 삶의 평안한 그 가운데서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나를 여전히 사랑하고 계신다. 지금 나를 사랑하셔서 여러분을 치실 수도 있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오늘 여러분의 삶이 교만해져 있다면 여러분을 낮추시는 삶으로 돌아가시고 다시 겸손한 마음으로 예배 자리에 나와왔을 때 좀 더 경건한 마음, 또 하나님의 생각하는 마음, 십자가를 묵상하는 마음으로 여러분이 나오시길 바랍니다. 주일 예배뿐만이 아니라 오늘 끝나고 돌아가서 여러분이 기도의 자리 단 1분, 밥을 먹을 때만 내가 기도한다 할지라도 그 자리가 조금 더 경건한 시간이 되길 원하고요. 단 내 마음이 일만 있어서 그 성경책, 청소년 매일 성경을 펴서 백의 마음이 아니라 일의 마음으로 그 말씀을 본다 하여도 경건한 마음을 살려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 누군가 여러분의 삶을 은혜롭게 채울 수 있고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 하나님의 말씀만 여러분의 삶 가운데 변화를 일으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저조차도 그렇게 변화되었고요. 내 안에 갈급함, 내 안에 해결되지 않은 것들, 그 예수님의 사랑을 통해서 그 이야기를 통하여서 내가 깨닫게 되고 믿어지게 될 때 내가 더 이상 목마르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스스로 찾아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길이 바로 이거라는 거죠. 내가 사랑한다고 백날 백날 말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준아, 나 널 정말 사랑한다. 사랑해. 하준이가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살려줘! 천사님 살려주세요. 아, 하준아, 난 널 정말 사랑해. <laughs> 여러분, 이게 사랑인가요? 아니죠. 살려달라기도 하기 전에, 사랑해라고 말하기도 전에 사랑은 몸으로 표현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하나님 순종하게 해주세요 이런 모습이 아니라 여러분이 순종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마음의 동기가 이미 생기고 입이 움직이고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순종하지 못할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싶어요 이렇게 여러분이 힘쓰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게 해주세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고 자연스럽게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여러분이 고백하는 그런 한 주가 되기를 원합니다.